야, 병식아.
네.
진실의 방으로.
진실의 방으로.
전국에 있는 고3 그리고 사랑하는 재수하는 우리 아그들, 오늘 또 진실의 방에 온 것을 이 MJ가 격하게 환영하는 바이다. 오늘도 실전 수능 완성 실전 3회 36번 순서 문제를 가지고 문법을 분석을 해볼게. 자, 첫 번째 일단 박스부터 해보면 has been pp가 나오지. 현재 완료 수동태 맞죠? define은 타동사입니다. 뒤에 목적어 없잖아. 그지요? 그 다음 자, since 알지? since는 첫 번째는 뭐뭐 때문에, 두 번째는 뭐뭐 이후로인데 현재 완료가 주절에 보통 나오는 경우가 있다. 여기서 뭐뭐 이후로, 이래로. 물론 since 뒤는 과거형 동사인데 be 플러스 pp, publish가 타동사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목적 없는 게 목적 사라졌죠. 없죠. 목적 없지. 아니, 목적 없다. 내가 말을 잠시 실수를 했다. 타동사 뒤에 목적 없다. 수동태 뒤에. 자, 그 다음에 요 but 요거 중요하죠. 요거. 독해할 때 but 뒤에는 신경을 바짝 쓰라. 자, 여기서 그 개념은 바로 문화라는 그 개념이야. 그 개념의 중심부에 있다. 이게 부사구거든. 부사구가 문장 앞에 나오게 되면 주어 동사 바뀌는데, 자, 이게 동사잖아. 이 일형식 동사 있다. 이게 주어거든. The idea. that절은 얘와 동격이야. 그래서 이건 동격 접속사라고. 문화가 학습이 된다라는 생각이 그 문화라는 개념의 중심에 있다는 뜻이야. 알겠어요? 그래서 중심에는 문화가 학습된다. 이게 정말 중요한 내용이다. 이 독해를 풀 때. 자, 그 다음에 이게 정답 순서로는 CBA거든. CBA. 그럼 우리 C부터 한번 가볼까? C부터. 자, C에 by 다음에 ing, ing. 동명사 병렬 구조 맞지? 그 다음에 중요한 문장 하나 주고 요 문장은 문장 위치로 내도 안 되겠나? 문장 위치로 출제해도 안 되겠나? 문장 삽입. 자, 요거 잘 보면 about이 전치사잖아. 그 다음 whether or not이야. 이 자리에 if 쓰면 안 된다. 절대로. 자, 동물들이 봐라. 문화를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논쟁, 이게 주어잖아. 그 동사가 여기 있지. depend. 알겠어요? 그 다음에 on이 전치사니까 간접 의문문이지. 의문사 중요하다 how. 의문부사지. 어떻게 문화가 규정되고 정의되는지에 달려있다. 이런 뜻이거든. 그래서 whether과 how 조심해야 돼. 그 다음에 B번으로 가서 자, argue는 타동사, 주장하다거든. 근데 argue라는 단어가 that절에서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을 쓸 수도 있고 일반적 사실일 때는 그냥 시제를 일치시켜서 하면 돼. 여기서는 that절 다음 that 접속사야. that절 속에서 문화가 인간과 동물을 구별한다라는 일반적 사실이야. 일반적 사실. 그래서 그냥 distinguishes를 쓰는 거야. 이걸 뭐 예를 들어 가지고 should 쓰고 should 뒤에 동사 원형 오잖아. 이렇게는 안 된다는 거지, 여기서는. that절 내용이 일반적 사실이기 때문에. 알겠죠? 그 다음에 tend to 부정사 알지? 그리고 요거 대조 방식으로 나오잖아. 또 argue 주장하다 타동사지. that 접속사야. 그 다음 여기서는 몇몇 동물들은 요 do는 have라는 일반 동사를 강조하는 강조. do 동사 알지? 정말로 문화를 가지고 있다 라고 주장했다는 거겠죠. 그렇게 보고 그 다음 중요한 문법 또 나옵니다. acquire, 습득하다, 획득하다란 타동사야. 이게 PP거든. 이게 만약에 동사의 과거형이면 목적어 있잖아. 근데 PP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 없어. 그래서 이렇게 꾸미거든. 습득된 행동들 이렇게 되거든. 그 다음에 A번으로 가보자. 마지막에 순서대로 지금 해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거 너희들이 조금 이해를 해라. 자, allow가 타동사, 오형식 타동사, scholarly 목적어, to address가 목적격 보어다. 그 다음에 뒤에 요 about이라는 전치사이죠. 요거. 요 전치사 다음에 목적어가 3개 나오거든. 여기에 하나, 1번. 그 다음에 쭉 가서 2번. and 다음에 쭉 가서 3번이야. 알았지? 그렇게 나오고, 그리고 2번에 잠깐 보면 the role 다음에 cultural, 문화가 한다에서 뒤에 목적 없지 하는 역할, 요게 선행사기라. 여기 the role이 선행사다. 그래서 which가 생략돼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 다음에 우리 알지? help 동사 있지. 타동사 다음에 different species가 목적어지. adapt to 목적격 보어지. 뭐뭐에 적응하다라는 주어니까 꼭 외워놔야 돼. 뭐뭐에 적응하다 adapt to. 이렇게 문법을 분석을 해봤어요. 그리고 이걸 가지고 또 해석을 하러 우리는 달려가야 되겠지. 아그들아, 가자.
앞장서.
아, 그래요?
너 같이 안 가면 또 맞아.
빨리 가요.
자, 빨리 들어와. 아그들, 빨리 들어와. 자, 정확하게 해석 한번 해보고 또 한번 내용이 어떤지를 우리는 파악을 해보자고. 자, 순서 문제잖아. 이 순서 문제는 문장 위치, 위치를 한번 생각해봐라. 문장 위치 이거. 알겠어요? 순서 문제는 문장 위치, 문장 위치는 순서 문제. 그거 한번 생각해보고 어법이 중요한 게 나올 수 있으면은 한번 더 파악해주고, 내가 어법은 앞에 해놨잖아. 자, 문화는 많은 다양한 방식으로 규정이 되고 정의가 되었다 이 말이죠. 뭐뭐 이래로 최초의 인류학적인 정의가 1860년대에 발표된 이래로, 인류학적인 정의가 1860년대에 발표되어진 그 이후로 많은 다양한 방식으로 문화가 규정되고 정의가 되었어요. 그러나 이게 중요한 내용이죠. 자, 그 개념은 문화라는 개념이에요. 이 문화라는 그 개념의 중심부에는 뭐가 있냐면 문화는 뭐다? 학습이 된다. 자, 학습된다라는 그 생각, 동격이지. 그 생각이 있다는 거야. 됐지? 자, C번 갈까? 가보자. C번에. 재밌어요, 이렇게. 사람들은 문화를 배우거든. 자, 어떻게 배우죠? by ing. 관찰함으로써 배우죠. 그리고 interact with, 뭐뭐 상호작용하다지. 자, 이게 공통 목적어야. 공통 목적어. 다른 사람들을 다 관찰해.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막 상호작용한다고. 이렇게 함으로써 문화를 배워. 그렇지. 이해되지? 이런 과정 속에서 사람들은 구성을 하는 거야. 뭘 구성하냐면은 어떤 의미, 뭐 말을 하거나 상호작용하거나 의미에 대한 공유된 체계, 그리고 행동에 대한 공유된 규범, 요런 행동은 해야 되고 요런 행동은 하지 말아야 되고 요런 행동에 대한 공유된 규범을 구성을 해. 그렇죠? 그래야 사회가 잘 돌아가잖아. 그 다음 요 문장, 문장 위치자리 좋다 했죠? 자, 봐. 근데 사람들 이야기하다가 동물들이 문화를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에 대한 그런 논쟁은 문화가 어떻게 정의되고 구성되어지느냐에 달려있단 말이야. 문화를 어떻게 정의하고 구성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동물이 문화가 있다 없다를 우리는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지. 자, B번 갑니다. 그러면 결국 앞에서는 C번에서는 동물이 문화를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는 뭐냐? 사람들의 어떤 의견이 나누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여기서 암시해주고 있지. 그래서 B번 가야 돼. 몇몇 사람들은 주장을 했는데, 자, 내 얼굴이 내려오면 안 되죠. 내 얼굴은 딱 이렇게 있어야지. 다시, 몇몇 사람들은 주장했는데 문화는 인간과 동물을 구분한다, 구별한다라고 주장했어. 왜 그러냐 하면은, 세미콜론, 왜냐하면 이 몇몇 사람들은 집중하는 경향이 있대. 어디에? 의미의 복잡한 체계로서 문화에 대한 정의에 집중하고 있어. 의미에 대한 복잡한 체계로서 문화에 대한 정의에 집중하고 있단 말이야.
사람들 언어를 쓰니까. 굉장히 다양한 언어와 다양한 사고방식이 연결되겠죠. 그래서 복잡해, 이게. 의미의 복잡한 체계로서의 문화의 정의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 또 대조 방식으로 some에 대한 대조 방식이잖아. 그지? 다른 사람들은 이제 뭐라고 주장하냐면 일부 동물들은 정말로 문화를 갖고 있어. 자, 왜 문화를 갖고 있냐면은 그들은 자, 문화를 자, define A as B다. 문화를 뭐냐? 사회적 학습을 통해서지. 예, 사회적 학습이라는 거는 동물들도 저끼리 집단 생활하잖아. 동물들끼리 집단 생활하면서 서로 뭔가 어떤 행동을 할 때 그걸 보고 학습을 하잖아. 또 저끼리 자기들 언어로 가르쳐 주기도 하고. 특히 원숭이 같은 경우는 그렇죠. 오랑우탄도 그렇고. 그렇죠. 사회적인 학습을 통해서 획득하다, 습득되는데 습득된, 획득된 그런 공유된 행동으로서 문화를 규정을 하는 경향이 있다. 걔들도 서로 학습이 되기 때문에 이 문화다 이거야. 왜냐면 아까 내가 문화는 학습이 되는 생각이 문화라는 개념이 중심부에 있다 그랬거든. 됐죠? 그럼 요거는 일부 사람들이 했는 문화에 대한 정의보다도 규정보다도 다른 사람들이 했는 후자가 훨씬 더 문화의 범위가 광범위하겠지. 그래서 A번에 이러한 더 넓은 문화에 대한 이러한 더 넓은 정의 딱 연결되죠. 깔끔하다니까 이 지문은. 허용한다. 뭘 허용하냐? 학자들이 흥미로운 질문들을 다루도록 허용해줘. 자, 뭐에 대한 질문이냐면 세 개 나온다겠죠. 자, 종을 가로질러서 종 전체에 걸쳐가지고 문화에 대한 다양한 종류의 문화 있죠. 요것도 있고 종들마다 차이는 있겠죠. 그 나름의 문화도 종에 걸쳐서 종 전체에 걸쳐가지고 다양한 문화의 종, 다양한 종류의 문화. 그 다음에 자, 환경에 그 종이 다양한 종이 환경에 적응하는데 도움을 주는 데 있어서 문화가 하는 역할이 있죠. 다양한 종이 환경에 적응하는 것을 도와주는 데 있어서 문화가 하는 다양한 역할. 그 다음 마지막에 자, 보세요. 유전적인 진화와 결합하였어요. 요 결합하였어요. 결합하여서 종들에 걸쳐 가지고 문화의 진화. 이런 세 가지 측면에 대해 가지고 학자들이 흥미로운 질문을 다루도록 허용해 주는 게 바로 좀 더 폭넓은 문화에 대한 정의라는 이야기지. 아, 질문 너무 좋아. 깨끗해, 깔끔해. 알겠어요? 그래서 요 질문도 한번 정의를 해보면 인간과 동물, 그걸 공통적인 주제로 문화. 한번 생각해보자. 열심히 하자. 파이팅!